네, 안녕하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슬리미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게임은 와일드캐슬 타워 디펜스라는 디펜스 게임이에요. 벌써 글로벌 백만 다운로드가 넘은 게임인데 함께 살펴보죠. 네, 초반 튜토리얼부터 먼저 같이 해보죠. 전투. 일단은 그래픽만 봐서는 음, 깔끔하네요. 되게 단순한데 되게 직관적인 유아이들로 지금 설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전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웅을 탭하여 기술을 사용하십시오. 각 영웅은 고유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에 여기 쫄보들이고 이게 지금 영웅인가봐요. 이 앞에 뒤에 있는 성 위에 있는 애들이 영웅이고 지금 쫄보들이 지금 나가 싸우고 있죠? 궁수 업그레이드. 아, 여기 뒤에 있는 애들도 궁수가 있고 골드가 부족하면은 골드를 현금으로 살 수도 있고 또 다이아 같은 게 있고요. 네, 일단은 골드 없는 무과금 상태에서 뭐 골드 사지 않고 무과금 상태에서 한번 해볼게요. 전투. 아니 뭐 튜토리얼 단계에서 벌써 이렇게, 그쵸? 네, 저는 저희 성이 방금 뚫리는 줄 알았어요. 캐슬 업그레이드. 한 라운드 끝날 때마다 골드가 이렇게 얻어지네요. 보자. 오, 여기 또 만들 수가 있구나. 여기 왼쪽에 그, 어, 여기 칸 하나 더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면 포탑을 하나 더 지을 수 있어요. 대포, 서리 포탑, 테슬라 포탑, 발리스타, 겁나 좋은 나머지 것들 지을 수 있는데 지금 골드가 없으니까 골드를 한번 벌어야 될 것 같고 이 느낌표 너무 거슬리거든요 지금. 이거 뭔지 한번 봐볼게요. 아, 재능, 재능 포인트 같습니다. 재능 포인트로 어, 스탯을 올리는 것 같아요. 스탯을 올리는 것 같은데 저는 골드가 필요하니까 일단 골드를 한번 올려볼게요. 골드 상승. 전투 가자. 아, 정말 그냥 게임이 단순해요. 그냥 어, 키우기 방치형 게임 같은 느낌도 들고 음, 그냥 이거 끝나고 또 레벨업을 시키고 골드 모아서 멋있는 것도 만들어주고, 왠지 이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어, 뭐야? 딴 거 보고 있다가 패배했죠? 몇 웨이브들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업그레이드 후 다시 어, 해주세요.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궁수 업그레이드 바퀴. 네. 현질 욕구를 처음부터 지금 장난 아닌데, 지금 현질 욕구가 이런 거에 넘어가지 않죠, 여러분. 저희는 네, 이런 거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저희는 어, 일단은 무과금, 무과금으로 저는 꼭 깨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웨이브 쓰리 레벨업 상승, 재능 포인트 일 추가 획득한 것 같고, 그래, 이거에서 이 보스, 이 보스를 잡아야 합니다, 여러분. 으악, 으악, 오! 더 많은 <laughs> 골드를 얻기 위해 이미 했던 웨이브를 재생할 수 있습니다. 아, 그 전 웨이브 가서 하라는 거지? 그렇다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전, 제 전투를 해야 되는 건가요? 이렇게 전 이전 스테이지에서 파밍을 계속하고 돈을 모으고 음, 다시 업그레이드 시키고 보스에 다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아, 스킬. 여러분, 제가 스킬을 사용하지 않아, 않고 있었어요. 이게, 아, 이게 마나구나. 아, 내 마나가 이거고. 일단 업그레이드. 다시 보스에게 도전해봅시다. 몰라야죠. 이제 이런 거, 이런 거 다 이제 죽여버려야죠. 죽여버려야죠, 여러분. 죽여버리고 스킬 사용하고. 어? 나이스. 이 게임 이 자체가 그대로일지 아니면은 뭔가 더 뒤에 뭔가 더 있을지 궁금합니다. 해골 스킬 써주고 스텝 사용해주고. 오케이. 당신의 캐슬이 마을 사람들이 당신이 당신의 캐슬이 마을 사람들이 모이고 있습니다. 뭔가 번역이 좀 이상하죠? 마을로 한번 가봅니다. 광산의 광부들이 플레이하는 동안 금을 채취합니다. 레벨 상승.
어, 금강에서 지금 이렇게 골드를 캐오는 그런 일꾼이 있어요. 약간 스타크래프트 같이 일-, 일꾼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뭔가 오른쪽 여기도 뭔가 할 수 있는 게 있을 것 같은데, 웨이브 이십, 이십 처치, 마을 계약 받기, 뭔가 이렇게 미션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역시 그 기본 캐슬뿐만 아니라 뭔가 다른 컨텐츠들이 있을 줄 알았는데 존재합니다, 여러분. 백만 다운로드가 괜히 이루어진 것 같지는 않아요. 네, 웨이브를 한번 또 진행해보죠. 어, 이천팔백삼십칠. 오, 이거 잠깐만. 제 골드 하나씩 계속 오르는 거 보, 보셨어요, 방금? 네, 이게 바로 <laughs> 어, 일꾼이 지금, 제 일꾼이 열심히 지금 골드를 캐고 있어서 그래요. 이 친구가 캘 때마다 오씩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일꾼을 조금 더 추가하고 싶은데, 일꾼 약 부족 보스를, 아, 뭔가 보스를 더 처치해 하다 보면은 이런 재료가 나올 것 같은데 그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레벨을 올리려면. 네, 계속 한번 해볼게요. 어우, 좋아. 괜찮다. 게임 잘 만든 것 같아요, 여러분. 잠깐만, 영웅, 어, 여기 또 영웅을 골드로 배치를 할 수 있어요. 성공. 지금 제가 삼천삼백이 있으니까 한 명 좀 추가해 보겠습니다. 하얀 메이지, 검은 메이지, 하얀 메이지 가자. 영웅들의 남은 대기 시간이 삼 점 오. 그래. 어, 네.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어, 금강을 업그레이드 하려고 사용됨. 어? 없다는데? 네, 없죠? 없네요. 네. 다시 스탯을 좀 올려주고, 음, 만화재생, 공수공격. 일단 초반에는 무조건 골드지. 네, 골드가 많으면은 뭐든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랭킹이 또 보여요. 오호, 어마어마한 랭킹이 보이고 이름 바꾸기도 있죠. 어? <laughs> 한글, 한글이 안 익혀서 한글 하면은 물음표로 뜨네. 어, 영어를 하겠습니다. 슬리미 이름 바뀜. 음, 다시 출동.
예, 여러분, 제가 지금 이제 이십 스테이지까지 계속 달리고 있는데, 달리는 도중에 이제 이 금광, 이 재료가 얻어졌어요. 이 재료를 얻어, 얻어지면은 이 재료로, 어, 레벨을 상승을 해볼게요. 아, 이 두 개가 있어서 제가 두 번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지금 일꾼이 세 명으로 늘어났죠? 지금 보시면은 한 명, 두 명, 세 명, 세 명이 지금 열심히 골드를 캐오고 있고요. 어, 네, 좋네요. 이런 식으로 골드를 알아서 모아주니까 이 금강 업그레이드가 제일 첫 번째일 것 같고, 이 옆에 오른쪽이 제일 궁금한데 이것 때문에 제가 지금 웨이브 이십까지는 무조건 달리고 있어요. 그래서 빠르게 한번 또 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스테이지 이십 클리어하고 이십일까지 클리어를 했는데, 어, 지금 이십을 클리어하자마자 이 airship이라는 게 떴거든요. airship을 라는 컨텐츠가 열렸고, 이걸 플레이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마을을, 마을과 싸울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와일드 캐슬이라는 곳이랑 싸우고 있는데 와일드 캐슬을 점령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와일드 캐슬을 점령을 해야지만 제가 이 마을을 약탈지로 만들 수가 있어요. 약탈지를 만들면 이 친구들이 저에게 금을 보내옵니다. 그 금으로, 그 금으로, 어, 제가 또 성장을 하고 강화를 시켜나가고 그런 게임이에요. 아, 지금 근데, 오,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첫 번째 마을 깨는 걸 못 보여드렸는데 두 번째 마을부터 어우, 저항이 장난 아니네요. 엄청 빡센 것 같은데? 한번 해볼 수 있는 데까지 해보겠습니다. 이씨, 뭐 이리 빡세? 어? 이씨, 내가 박살나겠는데? 아이씨, 보병 출동. 아우, 패배. 네, 아무튼 여러분, <laughs> 어, 제가 가을마을 일 번이라는 곳을 지금 점령을 했고, 이 친구들이 깨니까 골드를 얻었어요. 그 골드로도 이렇게 강화를 하고 있고요. 결과적으로는 음, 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한 번씩 뭐 찍먹 정도는 해볼 만한 게임인 것 같고요. 어, 시간 따먹기 게임으로도 충분하다라는 생각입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